옛날 전라도 시골 마을에 윤도령이라는 노총각이 살고 있었다. 어릴 적 부모를 여의고 홀로 농사일과 나무를 팔기도 하며 먹고 사는 사람이었다. 어느 날 윤도령이 나무를 한 짐에다 팔고서 돌아오는 길에 저잣거리 한쪽에서 누가 물고기를 팔고 있는 것이 보였다. 그 중에서 색이 곱고 예쁜 붉은 잉어 한 마리가 유난히 눈에 띄었다.
내가 그동안 죽어라 일만 하고 맛난 음식은 통 먹어보지를 못했어. 저 잉어가 횟감으로 그럴듯하니 한번 사서 먹어봐야겠는걸?
이렇게 생각한 윤도령은 나무를 판 돈 전부에다가 쌈지에 들어있던 돈까지 가진 돈을 몽땅 털어서 그 잉어를 샀다. 그러곤 잉어를 물통에 넣어 빈 지게에 짊어지고 집으로 향했다. 오랜만에 맛난 고기를 먹을 생각을 하니 흥까지 넘실났다. 윤도령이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길을 가는데 뒤에서 누군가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
도련님, 도련님,
나지막히 들리는 목소리에 누군가 하고 돌아보았지만 근처에는 사람의 그림자도 없었다. 윤도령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계속 길을 가는데 또다시 누가 자기를 부르는 것이었다.
도련님, 도련님.
다시 주변을 돌아보았지만 이번에도 역시 아무도 없었다.
참 이상하다. 누가 분명히 부른 것 같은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헛게 들렸나 싶어 고개를 갸우뚱대며 가던 길을 갔다. 배가 고팠던 윤도령은 집에 오자마자 잉어를 꺼냈다. 부엌칼을 한 손에 들고 장에서 사온 잉어를 도마 위에 올렸다. 칼로 잉어를 막 치려고 하는데 잉어의 눈을 보는 순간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슬픈 눈망울로 껌뻑거리는 눈이 무언가를 말하려는 것만 같았다. 윤도령은 문득 집에 오는 길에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났다.
혹시 이 잉어가? 에이, 내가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잉어가 무슨 말을 한다고.
그럴 리 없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죽이려니 왠지 찜찜한 마음이 남았다. 결국 윤도령은 잉어를 죽이지 못하고 집 앞 강에다 놓아주었다.
에이, 난 맛난 음식을 못 먹을 팔자인가 봐.
다음 날 윤도령은 전날의 일을 까맣게 잊은 채 아침을 대충 차려먹고는 상도 치우지 않고 나무를 하러 나섰다. 저녁 때가 다 되어 나무를 한 짐 해다 부려놓고서 방에 들어간 윤도령은 깜짝 놀랐다. 엉망이었던 집은 반짝반짝 빛이 나게 청소가 되어 있는 게 누군가 깨끗이 치워놓은 게 분명했다.
아니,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굴까? 일단 배가 고프니 밥부터 먹어보자.
시장하던 차에 차려진 음식을 먹어보니 맛이 꿀맛이었다.
근데 신기하게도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같은 일이 거듭되었다. 밖에만 나갔다 돌아오면 누가 밥을 한 상씩 차려놓는 것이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영문을 알 수 없는 일이었다. 그 다음 날 윤도령은 아침에 지게를 지고 집을 나서서 고개를 넘는 척 몰래 샛길로 돌아서 도로집에 왔다. 그러고는 뒤뜰 구석에 몸을 숨긴 채 집안 동정을 살폈다.
오늘은 기필코 누군지 꼭 알아내고 말겠어.
하루 나절이 다가도록 별다른 일이 없었다. 윤도령이 졸린 눈을 비비며 하품을 하기 시작하는데 대문 쪽에서 발소리가 나 눈을 동그랗게 뜨고 살펴보니 세상에 본 적도 들은 적도 없는 눈부시게 예쁜 처녀가 집으로 들어왔다. 처녀는 주변을 한번 둘레둘레 살피더니 방에 들어가 밥상을 들고 나와 남은 밥을 먹었다. 그러고는 깨끗이 그릇을 씻은 다음 새 밥을 짓기 시작했다.
세상에, 저 각시가 밥을 해놓았던 거로군.
윤도령은 소리를 죽인 채 살살 발을 떼어 처녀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뒤에서 처녀의 양팔을 잡았다.
어머!
처녀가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보았다.
실례지만 뉘시길래 제 집에서 이렇게 밥을 하고 계십니까?
처녀는 잠시 머뭇거리다 이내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사실 저는 강에 살던 잉어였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낚시꾼에게 잡혔는데 도령님께서 절 살려주셨지요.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이렇게 사람이 되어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풀어준 그 잉어가 바로 당신이었군요.
윤도령은 놀라며 말했다.
네, 그렇습니다.
윤도령은 처녀의 아름다움에 한눈에 반해버렸다. 그는 그녀에게 다가가 수줍어하며 말했다.
아가씨, 저와 함께 살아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처녀가 수심어린 낯을 하며 말했다.
아직은 때가 아니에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만난 것이 보통 인연이 아니잖소? 이대로 당신을 그냥 보낼 순 없으니 부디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윤도령은 간절히 부탁했다. 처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다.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요. 저를 살려준 분이니 당신의 아내가 되겠습니다.
윤도령은 하늘로 날아오를 듯 기뻐 처녀의 허리를 꼭 끌어안았다. 시집 오겠다는 처녀가 아무도 없어서 혼자 보내던 긴긴 고독의 세월이 끝나는 순간이었다. 이렇게 이쁜 처자가 부인이 된다고 생각하니 눈물까지 핑 돌았다.
고마워요. 내 평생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겠소.
그로부터 꿈같은 시간이 시작되었다. 아침 저녁으로 따뜻한 밥을 차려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그렇게 고맙고 행복한 일인 줄 미처 몰랐다. 온 세상이 다 제 것 같았다.
그러던 어느 날 색시가 말했다.
서방님, 우리가 이렇게 짝을 맺었으니 저의 어머니 아버지께 인사를 드려야지요.
그래, 그 생각은 하지도 못했군요. 그런데 처갓집을 어떻게 간담?
저를 따라오세요.
윤도령을 이끌고 길을 나선 색시는 어느 큰 강물에 이르러서 걸음을 멈추었다. 색시는 주변을 한번 쭉 살펴보고는 물 위로 삐죽 솟은 풀줄기를 하나 쑥 뽑아서 강물로 집어던졌다. 그러자 강물이 양쪽으로 쩍 갈라지며 뽀얀 길이 열렸다.
자, 들어오세요. 이 길로 들어가면 제가 살던 곳이 나온답니다.
윤도령은 눈을 동그랗게 뜬 채 색시를 따라 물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둘이 길을 따라서 들어가고 나자 강물은 다시 하나로 합쳤다. 물속에는 별천지가 펼쳐져 있었다. 오색이 영롱한 문을 밀고 안으로 들어가니 눈부시도록 화려한 궁궐 속이었다. 말로만 듣던 용궁이 분명했다.
여기가 바로 저희 집입니다. 제가 인간 세상에 나오기 전부터 살았던 곳이지요. 아마도 부모님이 당신께 소원을 말하라고 하실 거예요. 그럼 구석에 작은 궤짝이 있을 테니 다른 건 다 마다하고 그걸 하나 달라고 하세요.
궤짝이요? 알겠소.
색시가 도령을 이끌고 용왕한테로 가서 얼굴을 보이고 그간의 사연을 아뢰니 용왕과 왕비가 무릎을 치면서 기뻐했다.
네가 그물에 잡혀간 뒤로 죽은 줄만 알았더니 저 도령 덕분에 이렇게 살았구나. 고마운지고 어디 우리 사위 얼굴 좀 보자.
용왕과 왕비는 윤도령의 손을 잡고서 연신 치하를 하다가 소원을 물었다.
우리 딸을 구해준 귀한 사위한테 선물을 해야 할 텐데 무엇으로 할꼬? 아무 것이든 원하는 것을 줄 테니 소원을 말해보게.
둘러보니 방 안에 온갖 금은보화가 가득했다. 하지만 윤도령은 색시가 알려준 대로 구석에 놓인 두 개의 궤짝을 가리켰다.
저기 저 궤짝들을 주십시오.
용왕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짓더니 웃으며 말했다.
귀한 보물을 용케도 알아챘구먼. 하지만 약속한 일이니 할 수 없지.
용왕은 그 두 개의 궤짝을 윤도령에게 건네주면서 말했다.
둘 중에 하나는 열어도 좋지만 다른 하나는 열어보면 안 돼. 알겠는가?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용궁의 보물을 얻은 윤도령은 사흘 동안 꿈결 같은 시간을 보낸 뒤 색시와 함께 용궁을 나서서 집으로 향했다. 들어갈 때처럼 나올 때도 물길이 쭉 갈라져서 무사히 지상으로 올라올 수 있었다.
집에 돌아온 윤도령은 궤짝에 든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 둘을 놓고서 이리저리 살피다가 하나를 골라서 열어보았다. 그랬더니 이게 무슨 일인가? 그 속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괭이와 삽을 들고 쏟아져 나와 밖으로 나가더니 산자락을 일구어 밭으로 만들어 놓는 것이었다. 어찌나 재빠르게 일을 하는지 수십 명이 수백 명 몫을 하고도 남았다. 그들은 날이 저물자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다시 궤짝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다. 그렇게 날마다 궤짝 속에서 일꾼들이 나와 농사일을 거드니 너른 밭에 곡식과 채소가 무럭무럭 자라났다. 가을거지를 해서 내다 팔면 큰 부자가 될 판이었다. 생각만 해도 어깨춤이 절로 났다. 잉어를 살려둔 덕으로 이게 웬 호사인가 싶었다. 그러다 아직 열어보지 않은 또 다른 한 궤짝이 욕심이 났다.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 궁금해 미칠 지경이었다. 첫 번째 궤짝에서 일꾼들이 나와 농사를 지어 큰 부자가 되었으니 두 번째 궤짝에는 더 큰 행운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두 번째 궤짝에는 금은보화라도 들어있을지 몰라. 잠깐 열어본다고 무슨 일이 생기겠어? 아내가 오기 전에 빨리 열어봐야지.
열어보면 안 된다는 아내의 경고에도 호기심을 참지 못한 윤도령은 어느 날 아내의 눈을 피해서 결국 그 궤짝을 열고 말았다. 궤짝을 여는 순간 그 속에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도끼와 망치, 끌 같은 연장들을 들고서 우르르 쏟아져 나왔다. 그들은 나무를 베어 나르고 망치질을 하면서 집을 짓기 시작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땅 위에 주춧돌을 놓고 그 위에 기둥을 세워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텅 빈 허공에다 집을 짓는 것이었다. 한나절 만에 훌륭한 집이 완성되어 공중에서 구름처럼 넘실거렸다. 세상에 듣도 보도 못한 신기한 집이었다.
히야, 이럴 수가 있나? 여보, 이것 좀 봐요.
그때 나갔다 집에 돌아온 색시가 그 모습을 보고서 남편에게 말했다.
여보, 기어코 그 궤짝을 열었군요.
그래. 그랬더니 저렇게 신기한 집이 생겼어.
색시는 말없이 도령을 보다가 입을 열었다.
당신 복이 이렇군요. 자, 집을 지었으니 올라가 봐야지요.
색시가 집을 향해 손짓을 하니 집에서 계단 모양의 사다리가 내려왔다. 윤도령과 색시는 그 사다리를 따라 공중에 떠있는 집으로 올라갔다. 그 집은 원하는 방향으로 넘실넘실 흘러갔다. 둘은 거기서 신비로운 하룻밤을 보냈다. 꿈만 같은 하루를 보낸 윤도령은 이보다 더 행복할 순 없다고 생각했다.
다음 날 색시는 가야 할 곳이 있다며 길을 나섰다. 윤도령도 아내를 따라 나섰다. 색시의 무심한 발걸음은 전에 함께 들어갔던 큰 강물가에서 멈추었다. 색시는 강물 위에 비친 햇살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곤 윤도령을 향해 돌아서서 눈물을 머금은 채 말했다.
이제 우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윤도령은 놀라며 그녀의 손을 붙잡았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오? 우리의 인연이 다하다니요?
색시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당신이 두 번째 궤짝을 여는 순간 우리의 인연은 끝나버렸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당신을 지켜드릴 수 없게 되었답니다. 부디 건강히 지내세요.
그녀는 윤도령의 손을 부드럽게 놓고 강물로 다가가더니 물속으로 몸을 던졌다. 순간 그녀의 모습은 아름다운 잉어로 변하였고 강물 속으로 사라졌다. 윤도령은 그녀를 붙잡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는 강가에 주저앉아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 없었다. 집으로 돌아온 윤도령은 모든 것이 변해버린 것을 발견했다. 공중에 떠있던 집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풍성하던 밭의 곡식들은 모두 말라버렸다. 궤짝을 열어보았지만 그 안은 텅 비어 있었다. 마치 한낮의 꿈을 꾼 듯 모든 것이 사라지고 없었다. 윤도령은 매일 강가를 찾아 잉어 부인을 그리워하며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 소중한 것을 잃었다는 깊은 후회 속에 살아갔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이야기 들려주는 새벽입니다. 이번 이야기도 즐겁게 보셨나요? 열지 말라는 궤짝을 열어 모든 것을 잃게 된 윤도령 이야기가 많은 교훈을 주는 내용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